로마서 9장, 로마서 9장 30절에서 10장 4절까지. 신약성경 254페이지, 신약성경 254페이지, 로마서 9장 30절에서 10장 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54페이지 9장 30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열심은 있으나 지식은 없도다. 열심은 있으나 지식은 없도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유대인들의 그 구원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한 가지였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의를 쫓지 않고 율법의 의를 쫓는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믿음의 원리는 예수님. 믿음의 원리는 예수님이라는 교훈입니다. 4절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여러분, 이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실 때에 도달하려고 의도하신 그 목표에 이르게 하여서 율법의 마침, 즉 율법을 완성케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목표는요, 우리가 앞서 계속 나누었던 것처럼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하여 확실하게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결코 이 율법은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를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에도 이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도 율법의 그 목표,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율법을 몰랐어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달렸더니 천국에 다다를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받고 알았어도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의지하지 않고, 즉 예수님을 믿지 않고 율법을 지켰다는 자기 의로 달렸더니, 율법을 지켰다고 해서 율법을 완전하게 다 지킨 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자기 의로 달렸더니, 즉 믿음의 경주가 아닌 자기 노력으로 달렸더니 결국에는 율법이 십자가의 도에 부딪히는 걸림돌이 되어서 구원은커녕 천국에 다다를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받지 않은 이방인이나 율법을 받은 유대인이나 모든 믿음의 원리, 즉 율법이 아닌 자기 의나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신 교훈대로 내 의나 내 노력이 아닌, 그리고 율법이 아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교훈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복된 삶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믿음의 원리인 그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율법이 아닌 믿음입니다. 율법이 아닌 믿음입니다. 30절에서 31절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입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입니다. 32절에서 33절인데 32절 말씀 보시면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여러분, 이 본문은 첫 번째, 두 번째 교훈과 이어지는 교훈입니다. 율법을 받지 않은 이방인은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했지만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언약의 역사 안에서 자기들에게 신실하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심, 즉 예수님을 믿고 의지한 것이 아니라 율법과 더불어 자신들의 의를 믿고 의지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은 신실하심의 절정이자 율법의 실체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율법을 고수하며 율법의 의를 추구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과 아수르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걸림돌이 되었고, 유대인들 역시 율법과 자신들의 의를 의지하느라 복음 되신 예수님, 믿음의 원리이신 예수님이 걸림돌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앞에서 율법을 의지한 자신들의 한계로 우리는 율법의 조문을 다 지켜 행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데 이 유대인들은 그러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요, 율법의 행함으로 갖게 되는 우월감으로 자기들의 의에 걸려 넘어질 것이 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 두 번째 교훈과 비슷한 또한 교훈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는 전체 비슷한 내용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주시는 교훈은 믿음이 아니면요, 그 어떤 율법 행위라도 부딪히는 돌에 불과하고 마지막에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 죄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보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을 드러내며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제대로 믿는 믿음과 영혼구원의 사명. 제대로 믿는 믿음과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1절에서 10장 1절에서 3절까지인데 1절 말씀 보시면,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요, 자기 동족 이 유대인들의 구원을 그렇게 간절히 바라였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구원을 가로막고 있는 유대인들의 문제에 대하여 이 사도 바울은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그 열정만큼은 정말 대단하였습니다. 그러나 반쪽짜리 지식이자 올바른 지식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도 예수 믿기 전 사울이었을 때는 율법에 대하여 흠이 없을 정도로 자신만만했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은요, 자신의 동네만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문을 받아들고 다른 동네인 다메섹까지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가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 사도 바울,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뼛속 깊이 깨닫게 됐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3장 6절에서 8절에서 그렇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반쪽짜리 율법의 행위나 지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완전한 하나님의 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뼛속 깊이 알고 믿었고, 그리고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믿음과 영혼 구원에 대한 제대로 된 사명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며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과 더불어 믿음의 원리인 예수님을 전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자랑하며 드러내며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